셋째 날, 오늘은 비에이투어 가는 날이어가지고 지금 한 7시 20분 정도 됐거든요. 8시 10분에 미팅이어서 일단 한번 그냥 일찍 한번 가보려고요. 가봅시다. 출구가 끝이 없다. 끝이 없어. 지금 휴게소 왔는데 눈이 엄청 쌓여 있어요. 대박. 준페이에서 그냥 덮밥. 와, 흰수염 폭포 너무 예뻐요. 여기 흰수염 폭포는 엄청 추워도 이게 온천수여서 물이 안 얼은대요. 완전 신기하죠? 이게 완전 미끄러. 스케이트 가능. <laughs> 이게 지금 볼이 볼터치한 게 아니라 추워서 이렇게 된 거거든요? 진짜 추우니까 다들 방한용품을 잘 체크를 해서 와야 될 것 같아요. 아, 쫄로 가야 되나? 아, 여기서도 길 잃으면 완전 고아가 아니라 뭐야, 미아되는데? 여기는 세븐스타 나무, 자작나무길 왔고요. 근데 여기 눈보라가 진짜 엄청 많이 쳐가지고 모자 벗겨질 것 같습니다. 눈을 만져보라고 해가지고. 어? 엥? 이게 뭐야? 너무 추워서 지금 55분인데 12시 5분까지 버스로 가야 되거든요. 근데 그냥 버스 미리 가려고요. 너무 추워가지고 이제 아마 그 점심 먹으러 비에이역으로 간다고 합니다. 저는 그 준페이 식당 미리 예약해가지고 그거 먹을 거예요.
이게 그건가? 아까 무슨 옥수수 아닌가? 콩이에요? 안 먹어요. <laughs> 이거 옥수수 수염차보다 훨씬 진하다 해가지고 한번 사보려고요. 하나 살까? <laughs> 슬쩍. 여기 가이드님이 추천해주신 간식 있어요. 요거는 우유 과자인데 분유 맛이 난다고 하고, 이건 옥수수 튀긴 거? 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두 개 샀습니다. 크리스마스 나무. 완전 허허 벌판에 있어. 내렸는데 장갑을 안 갖고 와가지고 장갑 가지러 다시 빨리 갔다 오려고요. 여기 손이 진짜 엄청 시렵고 난 여기가 제일 추운데? 제가 외투를 안 입고 나온 것도 있긴 한 것 같은데 너무 춥습니다. 근데 크리스마스 나무 진짜 너무 이뻐요. 우와! 탁신관에 왔습니다. 여기 탁신관 건물이고요. 여기 들어가면은 사진 작가님이 찍은 사진들이 많다 해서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사진들이 엄청 많아요. 이렇게 기념품 같은 것도 판매하고 있어요. 사진님이 추천해 주신 거거든요. 요 키링이랑 요거. 탁신관에서 사진도 찍고 지금 화장실 한번 가보려고요. 화장실이 좀 되게 오래돼가지고 그렇게 막 청결하진 않다고 하는데 다음 코스까지 한 50분 걸린다 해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가보고 있습니다. 화장실이 막 그렇게 더럽진 않아요. 근데 끝에 변기가 이제 그 최신 변기라 해야 되나? 우리가 쓰는 변기 양변기여가지고 그쪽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불 켜지니까 더 이뻐졌어요. 먹고 싶은 감자칩이 있어서 그거 사러 가고 있어요. 요 감자칩이거든요. 이거 소금 맛이랑 콘소메 맛 유명하다 해서 이거 쟁여 가려고 합니다.
여러분, 저 숙소 도착했고요. 지금 7시예요. 정확히는 6시 56분인데 원래 7시 한 20분쯤이 도착 예정 시간이었거든요. 네, 빨리 도착한 것 같아요. 그리고 스스키노 역에서 내려준다고 했는데 바로 호텔 앞에 쪽에서 내려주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신호등 하나만 건너서 1분 거리에서 바로 올 수 있었습니다. 짠! 이거 어제 사온 참치덮밥인데요. 제가 오늘 저녁을 야끼니꾸 먹으러 갈 건데 9시 반에 예약을 해놨거든요. 지금은 7시 반입니다. 그래서 2시간 정도 시간이 있는데 너무 배고파가지고 조금 먹어보려고요. 맛있다. 이렇게. 짜잔! 이거는 아까 비에이투어 갔을 때 사온 옥수수 수염차인데요. 이게 우리 한국 옥수수 수염차보다 훨씬 맛이 진하다고 해서 궁금해서 한번 사와봤어요. 먹어볼게요. 냄새부터가 다른데? 그 끝맛이 엄청 구수하다. 헉, 이거 추천! 완전 맛있다. 맛있습니다, 이거. 여기 보시면은 홋카이도 리미티드 한정판이거든요. 완전 추천드릴게요. 그저께 못 먹은 크림 브륄레 아이스크림 먹겠습니다. 아, 맛있겠다. 먹어봅시다. 역시 맛있어. 지금 한 1시간 남았는데 돈키호테나 이런 드럭스토어 가서 쇼핑하다가 밥 먹으러 가려고 1시간 먼저 일찍 나왔습니다. 이런 길로 들어왔습니다. 눈이 많이 내리는 지역이라 이렇게 해놓은 건가? 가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담았어요. 면세하러 면세 계산대로 가겠습니다. 제가 예약한 츠바메라는 야끼니꾸 집입니다.
はい。こちらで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렇게 기본 세팅되어 있고 하프 사이즈 메뉴가 따로 있어요. 혼자 온 사람들을 위해서. 보통은 다 같이 많이 와서 이렇게 모듬도 많이 먹는 것 같은데 저는 요게 너무 먹고 싶어서 이거는 이걸로 시키려고요.
お願いします。
One.
座布団。はい。
This one? One, one.
はい。
치마도. 이건 유바리 멜론 소다입니다. 여기 삿포로가 유바리 멜론이 유명하다고 해가지고 한번 시켜봤어요. 제가 시킨 고기가 나왔습니다. 저는 살치살이랑 갈비살 그리고 두꺼운 우설 시켰고 밥도 시켰고요. <laughs> 진짜 맛있어 보이네요. 오! 얘부터 먹어볼게요. 먼저 소금.
痛いでした。 <laughs>
맛있다.
購入のものの同じ方をした方がいいですよ。なんか病気になったらすごいなんかダメなんですから。
미쳤는데? 밥도 같이 먹을게요.
もうちょっと緊張してましたけど、なんかみんながなんか普通のピンチみたいに痛みだけなんですか。
진짜 궁금했던 요 우설을 구워보려고요. 와, 진짜 두껍다. 엄청 커서 자르는데도 한 세월이에요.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이렇게 불이 날 때는 여기 얼음이 있거든요. 이 얼음으로 진화를 해주면 됩니다. 우와, 우설 너무 맛있겠죠? <laughs> 치맛살을 서비스로 주셨어요. 완전 감동. 와, 맛있겠다.
になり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너무 맛있다. 여러분 안녕. 저 호텔 들어왔고요. 오는 길에 편의점을 좀 들려가지고 뭘 또 바리바리 사왔어요. 이거 로손에서 파는 치킨인데 맛있어 보여서 사왔고, 얘는 좀 매운맛인 것 같고 얘는 그냥 기본 후라이드인 것 같아요. 그리고 맥주, 뭔가 치킨에 맥주 먹어야 될 것 같아서 맥주도 사왔고, 먼저 맥주. <gasps> 나 흔들지도 않았는데 왜 나에게 이런 시련이. 먼저 레귤러부터 먹어볼게요.
안에는 5개? 이렇게 들어있어요. 짜잔! 빨간 거. 빨간 것도 한번 봅시다. 아, 얘는 진짜 좀 더 빨갛네. 비교를 해드리자면 이렇게 비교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I like ketchup. I like a pet. I like a tomato. Wow, tomato ketchup. I love ketchup. I love tomato. Wow, tomato ketchup. 케첩에다가 콕 찍어가지고. 우와, 맛있다. 안에 이렇게 살코기가 가득 차 있어요. 맛있어. 매운 건 얼마나 매울지. 뭔가 일본의 매운맛은 별로 기대가 안 되거든요. 한국의 매운맛은 아무도 못 따라오는 것 같아가지고 일본의 그 이치란 라멘도 막 6, 7단계 이렇게 해서 먹어도 별로 안 맵잖아요. 그렇지 않을까. 매운 거. 매콤해요. 근데 막 맵다 막 그런 건 아니고 막 볼케이노 그런 느낌은 아니고 맛있게 약간 살짝 매콤? 그런 맛이에요. 안녕. 오늘은 오타루에 갑니다. 오타루를 그 무슨 JR 패스? 이런 거 안 끊고 파스모 카드로도 갈 수 있다 해서 지금 세븐일레븐 가서 파스모 카드 충전하고 돈도 뽑고 그리고 출발할게요. 20분 남았어요. 9시 10분에 온다고 합니다. 미나미 오타루역 도착. 되게 고즈넉하고 조용하고 잔잔해요. 가다가 발견한 너무 이쁜 기차 온다. 아까 오르골당입니다. 들어가 볼게요. 우와. 나 용띠인데 이거 한번 들어볼까? 어? 이건 들어본 노랜데? 이거 너무 힐링돼. 초밥 오르골.
저게 뭐야? 아, 깜짝이야. 떠도 움직여요. <laughs> 근데 여기 다 나무거든요? 뭔가 금방이라도 무너질 것 같아요. 거리가 다 너무너무 이뻐요. 약간 후쿠오카 유후인 같은 그런 느낌인데 또 색다르고 신기합니다. 그리고 여기 냄새가 오징어 파는 곳인 것 같은데 냄새가 너무 좋아서 이끌려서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게 유명한 건가? 이제 밥집 가고 있어요. 지금이 한 45분인데 걸어서 한 10분 정도 걸린다 해가지고 지금 딱 걸어서 가면 맞을 것 같아서 슬슬 걸어가고 있습니다. <laughs> 귀여워. 로케 아이스크림. 좀 이따가 아이스크림도 먹어야지. 각도의 중요성. <laughs> 저기 멀리 하타스시 간판이 보입니다. 이렇게 생겼고 오늘 예약만 가능하다 하네요. 예약하고 왔으니까 들어가 볼게요.
아, 저 용자가 아니고 한 글자였구나. 들어가도 되나 이거?
はい。
무리한가?
방어. 아이 방어.
미쳤다.
아이 방어. 아이 방어.
정식
오시.
오이시.
아, 감사합니다. <laughs>
予約されてます？
No? No reservation? No, I'm sorry.
イカ天ジャング。
Thank you.
はい。どうもありがとう。あ、はいはい。いいですよ、ゆっくりで。大丈夫です。すいません。
あ、これ、청어。ね、タイガー。タイガーね。 <laughs> あ、고등어。はい。はい。
청어가 가시 하나도 없는 말이 안 된다.
아홉 개 먹었어.
많이 먹었어. 배부른데? 배부르긴 해. 아, 그럼 딱 오징어 먹고 알 두 개 남았어. 오징어 접시 먹었어.
연어 베스, 아, 예, 연어, 연어에 체인지. 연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もう一回言って。 계란말이.
一つと。
うん。はい。연어 몇 살?
엄마가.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저는 이제 약간 길거리 음식도 좀 보고 간식 같은 거, 그리고 카페에 가서 커피도 한 잔 먹고 라떼 이런 거 먹고 싶어서 그것도 먹고 또 아이스크림 먹고 오타루나 그쪽 들렸다가 다시 이제 삿포로로 넘어가려고요. 여기 아까 지나가다가 본 미피샵 있어서 들어가서 구경할게요. 귀여워. 키링들. 쟤 좀 귀여운데? 응. 여기 손수건들도 진짜 많아요. 귀여워. 이거 너무 이쁘다. 거의 바로 입장했고 여기는 더블 쿠로마조. 어쨌든 이게 제일 베스트 메뉴인데 음료랑 같이 시켜야 되는 것 같아요. 이게 제일 유명한 치즈케이크고 이거는 블랙 레몬티 시켰고요. 맛있다. 엄청 부드럽네. 아이스크림 먹으려고요. 완전 우유인데? 맛있어. 저는 이제 가마에이 어묵공장 한번 구경 갔다가 오타루운하 쪽 넘어가서 산책도 하고 사진도 한번 찍고 그리고 다시 이제 기차 타고 삿포로로 넘어갈 겁니다. 여기가 어묵 공장입니다. 어묵들이 엄청 많네. 오, 메뉴들. What is best menu?
Best menu.
はい.
Number one is
아, number one. This one and 미소 남반?
南蛮。
はい. 여기는 이렇게 냉장 어묵도 파는 것 같아요. 요게 베스트래요. 이제 오타루운하 쪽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목도리를 하고 올걸. 증대가 말했는데 뭔가 좀 추워지네. 지금 오타루운하 왔는데 <laughs> 관광객들이 엄청 많아요. 저도 관광객이지만 단체 관광객들이 많아가지고 아따 이거 큰일 났네. 아, 삼각대 펼치고 찍을 수 있을까? 이런 곳입니다. 눈이 왔으면 더 이뻤겠다. 이렇게 이 산책길을 따라서 쭉쭉쭉쭉 산책하는 그런 거리예요. 깜빡 잠들어가지고 급하게 모자 대충 눌러쓰고 나와서 밥 먹으러 가고 있어요. 어이씨, 여기 맞아? This one and this one and apple sour one. 바로 나와서 차려주셨어요. 지금 저 기름 녹고 있는 것 같은데 언제부터 구울 수 있는 거지? 이것도 해볼까? 맛있겠다. 마지막 밤의 니카상입니다. 니카 할아버지 안녕. 이제 여기 스스키노 거리에서 뭐 호텔까지 가는 길은 빠삭하게 다 알아버렸는데 오늘이 마지막 밤이라니 말도 안 돼. 지금 제 침대 <laughs> 모습인데 이거를 치우고 빨리 정리를 해야 잘 수 있거든요. 그래서 빨리 정리를 한번 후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캐리어 위탁 수화물 보냈고 위탁 수화물이 15.9kg가 나왔는데 저는 이제 추가 금액 내야 되나 했었는데 다행히 그냥 보내주셔가지고 추가 금액은 따로 안 들었습니다. 널널하게 좀 보는 것 같아요. 따봉하고 있었네. 따봉. 66번 게이트 앞에 이거 화장품 파는 데 있거든요. 어제 제가 샀던 곳인데 공항에도 있다고 해서 어제 못 산 것들 사러 왔어요. 이거 1번이 유명하다 하더라고요. 저 저번에 뭐 2번 샀는데 1번이 유명하다 해서 1번 하나 사고, 이거 캔메이크 섀도우 베이스인데 이것도 좋다 해가지고 이것도 하나 갖고 가려고요. 색깔이 너무 이뻐서 사려고 하는데 품절이어가지고 재고 있는지 물어봤어요. 이거 꼭 사고 말 테야. 유바리 멜론맛 쿠키 유명하다 해서 하나 사갈 거고, 이거 옥수수 수염차 아예 차로 타서 먹을 수 있는 티백이 있더라고요. 그냥 이거 하나 사가려고요. 옆에 있는 여기 tax free shop에 팔더라고요. 요 감자칩도 있어서 이것도 한번 사가 볼게요. 라멘 먹으러 왔습니다. 이게 대표 메뉴인 것 같아서 그냥 number one 먹으려고요. 여기 단무지는 100엔을 받아요. 나왔습니다. 완전 맛있겠죠? 이게 국자예요. 귀여워. 마지막으로 크리미 아이스크림 후식까지 먹고 이제 비행기 타러 가볼게요.